언제쯤이면
지금 우지몬이 화났습니다. 우지몬이 탈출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바닥이 너무 센데? 야! 다 잡아라! 다 잡아라! 야!
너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니야.
난 지금 어릴 때 꿈이 야구 선수였거든.
정훈 형, 양말하니까 귀엽네. 너가 귀엽지. 근데 우주 최강 우지를 이길 수 있을까?
우주 최강 우지는 절대 못 이기지.
얘네 좀 말려주면 안 돼요? 오케이.
아, 정한이 형. 아니, 뭐 했는데?
당신의 미션은 무엇인가?
캐리어 관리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게 V앱을 또 제가 그때 말했었거든요. 채팅할 때 우지 형이 지금 창백해 보이는 이유가
원래 하얀데 필터를 이렇게
네, 지금 필터를 해놔가지고 baby face 해놔가지고 Baby face에 baby face를 더 얹으니까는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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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네, 아기 face. 더블 baby face. 지훈아, 지훈아, 지훈아.
네. 저희가 오늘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다들 잘 지내요. 또 올게요.
하트.
자, 놀릴 준비됐어?
야, 잠깐만.
나도.
야, 에이요. 이건 동생들과 형들의 매치.
그렇지.
그래도 결국의 끝은 우리의 승리겠지.
그렇지.
누구를 응원하는 그건 개취.
아, 야.
눈빛 교환.
손이 이뻐. 그냥 이거 사랑이야. 그냥 이거 사랑이야.
넌 딱히 설명이 없다. 사랑이다.
그러게. 초등학생 때부터 굉장히 저를 귀여워해주고 뭔지 알잖아요.
얼마나 귀엽겠어요.
우리 지훈이, 우리 지훈이, 우리 지훈이.
마지막으로 10초 동안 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 네, 5초! 5초 남았어요, 5초!
울고 싶지 않아!
오, 네, 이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멋진 무대 보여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진짜
널 찾아가야 돼, 가야 돼.
국민이 님도 시작하자마자 해야 되는 우지 애교 하고 갑시다.
네. 네. 하고 갑시다.
네.
네.
한 번 스타트부터 중요하니까. 네.
궁금합니다.
네, 늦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아, 귀여워라. 좋습니다.
좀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있었어서 이제는 뭐 영어를 들어도 다 알아. 다 알아듣네요. 현지 수준으로 다 알아.
에스쿱스가 한번 영어로
우리 조슈아 씨가 아무거나 얘기하시면 바로 통역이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How are you today?
어제의 날씨는?
계속 해주세요.
I'm very hungry right now.
비가 많이 내렸으나
For lunch I want to eat.
오늘은 많이 맑을 것 같아요.
이거잖아. 아, 좋네요.
Yes. 대단합니다.
그 애교 한번 혹시 지금도 가능하신가요?
이게 해달라고 하면은 해야 되긴 하겠지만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상황에.
뭐 우리 투맨쇼 세븐틴 우리 투맨쇼 나왔는데 우리 세븐틴 이쁘게 봐주세요. 우리 형님들 누님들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형님들 누님들 저희 투맨쇼 나왔는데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아, 이제 진짜 잘해요 우리 우지 형.
너무 고마워요.
좋습니다. 세븐틴 너무너무 축하.
그러면 우리 상남자 애교도 또 한 번은 그냥 지나갈 수가 없지.
그렇죠, 그렇죠.
아잉 슈지 누나.
와, 보고 싶다. 진짜 보고 싶다.
진짜 보고 싶네요.
너무 재밌다.
자, 한번 해주시겠어요? 자, 갑니다.
아잉 수지.
수고하셨어요. 녹아내릴 뻔했어. 이런 상남자가 애교를 또 보여주니까는.
자, 다음은 우리 우지 형입니다. 우지 형 왼쪽에 왼손에 들고 있는 게 뭔가요? 가와이, 가와이, 가와이. 자, 일단 저는 우지 형 누군지 한번 찍어봅니다. 아, 저도. 센 걸로 하나. 재밌는 걸로. 지금 들고 있는 그 인형.
인형을 갖고 안으면서 이거 좋다. 남아와 앙앙 앙앙 앙앙. 준비 되기마시다. 너무 귀엽겠다. 어떡하지? 카메라 보시고 준비. 1, 2, 3. 귀여워요. 통과. 애교 점수. 자, 애교는
또 우지.
민규로 가서. 근데 민규가 한 개만 애교 안 하고.
아, 그러네. 이런 거는 피해간다니까. 항상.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이 수상자 같은 경우는 밥이 없으면 밥을 안 먹습니다. 밥이 없으면은 그 남은 고기 반찬들을 먹지 않습니다. 네, 이분은 바로 우지 씨. 아, 자, 상장명 밥상. 네. 밥 세 공기는
앞으로 더 많이 먹겠습니다.
네, 저는 섹시 도발을 골랐습니다.
넌 조용히 해.
야, 너 나보다 안 섹시하지?
섹시 도발!
한 명씩 투표해볼까? 아, 어렵다 진짜.
자, 오늘의 MVP는 섹시 도발의 우지!
아, 그래. 너는 나보다 안 섹시하지? 이렇게 세븐틴의 반전 매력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걸 해야 돼. 할 거면 최선을 다해서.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촉촉한 목소리에.
우지는 애교를 참 잘하는 아이였어요. 여기서 뭐 다 죽였어요 지금. 왜 우지.
안녕.
혁수 인형 뽀방에게 치명적인 애교 5종 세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너와 단둘이 맞은 아침이
Can't control myself 준비했어 너 위해.
17 is coming back for you. 17 is coming back for you. 17 is coming back for you.